딱 쳐버려.
외국 사람 아니죠? 네? 이 머리 이게 뭐예요, 이게? 아우, 씨. 뭐 어떤 스타일로 하고 싶으세요? 네? 아, 한국말 몰라요? 네? 뭐라고?
네, 원장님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그냥 팍.
아까 뭐라 그랬지? 서강준 머리, 서강준 머리 말씀하신 거죠?
아, 빨리 잘라.
아, 오케이. 변신시켜드릴게요. 잘라야지. 인물 산단 말이야.
인물이 살아.
어? 딱. 머리 좀 깔끔하게 해줘.
오케이.
무서우시면 안 돼요? 알죠?
와.
변신 과정입니다.
앞머리는 여기까지.
야, 사람이 변했네. 와. 와, 사람이 변했어요. 역시 남자는? 남자는?
고춧발이지.
아, 다시. 남자는 머리빨입니다.
이 머리 왜 이렇게 발라? 나보다 더 빠르네.
아유, 이렇게 발라서 이제 막 하는 거죠. 손질 편한 스타일이에요.
야, 전사진 하고 딱, 야, 이건 대박이다.
어우, 딱. 어우, 변신했습니다, 진짜.
오케이.
별거 없죠?
너무, 너무 세우지 말고.
아우, 여기가 살쪄야겠네요.
그래.
음.
그죠?
고기를 먹어야 돼.
여기 사장님 따라다니면은 살 포동포동하게 찝니다. 네?
와, 잘 나왔어. 야, 그래.
어우, 야, 사람 달라 보이네.
오케이.
네, 이제 소독해주세요.
뭐야, 이거?
향기 왔어. 네. 이제 대충 잘랐는데. 대충 잘라도 멋있다. 구레나루 딱 네가 좋아하는 구레나루.
실력이 있으니까
네가 좋아하는 구레나루 어때요?
옛날로 그렇죠.
이렇게 돌려볼까요? 따다다다당. 이제 한국 사람 됐습니다. 네?
네.
머리 마음에 드세요? 아니, 뭐.